여러분, 뉴욕 항구에 떠오르는 아침 햇살 속 하늘을 향해 높이 오른 초록빛 여인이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상징, 자유의 여신상. 하지만 이 거대한 조각상은 처음부터 미국의 땅에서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그녀의 탄생에는 프랑스 혁명 정신, 두 나라의 우정 그리고 정치적 위기까지 놀라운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자유의 여신상이 어떻게 바다를 건너 미국에 오게 되었는지 그 역사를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유의 여신상. 탄생의 시작, 프랑스에서 비롯되다. 1865년 프랑스. 한 법학자이자 노예제 폐지론자였던 에두아르 르네 드 라브라이에르는 미국의 민주주의를 존경했습니다. 프랑스도 언젠가 저 나라처럼 자유를 이룰 수 있을까? 그는 미국 독립 100주년을 앞두고 프랑스가 미국에 선물을 주자고 제안합니다. 그 선물은 바로 자유를 상징하는 거대한 조각상이었죠. 이 엄청난 프로젝트를 맡게 된 사람은 천재 조각가 프레데리크 오귀스트 바르톨디. 바르톨디는 처음부터 세계에서 가장 큰 조형물을 만들겠다는 야심을 품고 있었습니다. 조각상의 모델과 의미. 바르톨디는 자유를 여성의 모습으로 표현했습니다. 먼저 가장 눈에 띄는 상징. 그녀가 높이 치켜든 횃불입니다. 이 불빛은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지식, 계몽, 이성. 어둠 속을 걷는 이들에게 길을 밝혀주는 자유로 가는 빛이죠. 지금의 횃불은 자유의 여신상 100주년 복원 때 바르톨디의 디자인으로 회귀하면서 불꽃엔 무려 24K 금박을 입혔습니다. 그녀의 왼손에 들린 석판에는 미국 독립선언서가 발표된 날짜 1776년 7월 4일이 로마 숫자로 새겨져 있습니다. 이는 단 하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자유는 법 위에 세워진다. 머리 위에 7개 뾰족한 왕관은 7대륙과 7대양의 자유가 퍼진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 여신상의 얼굴은 바르톨디의 어머니가 모델이었다는 설이 있어요. 그리고 고대 로마의 리베르타스 여신을 재해석한 모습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그리고 발 아래 부서진 족쇄는 독재와 억압에서 벗어남을 의미합니다. 즉, 자유의 여신상은 단지 미국을 위한 상징이 아니라 자유를 향한 인류 전체의 꿈을 품고 있는 조각이었습니다. 제작 과정. 기적의 철골 구조. 그러나 문제는 크기였습니다. 높이 46m가 넘는 청동거인을 어떻게 세울 것인가? 이때 도움을 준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에펠탑의 설계자 귀스타브 에펠. 에펠은 당시 혁신적이었던 철골 골조 구조를 고안했습니다.
여신상의 내부를 철골로 지지하고 겉은 얇은 구리판으로 감싸는 방식이었죠. 이 공법 덕분에 자유의 여신상은 폭풍, 해풍, 지진에도 견딜 수 있는 탄탄한 구조를 얻게 됩니다. 미국으로의 여정, 바다를 건너다. 1884년 조각상은 마침내 완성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운송이었습니다. 자유의 여신상은 350개의 조각으로 분해되어 커다란 나무 상자 200여 개에 담겼고 프랑스에서 배를 타고 대서양을 횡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1885년 조각상은 드디어 뉴욕항에 도착합니다. 하지만 또 하나의 문제가 있었죠. 받침대가 아직 안 만들어져 있었던 겁니다. 미국 내부에서도 반대가 많았고 자금 부족으로 공사는 멈춘 상태였습니다. 이때 등장한 인물이 바로 시인이자 저널리스트 조지프 퓰리처. 그는 신문을 통해 국민모금 운동을 벌였고 무려 12만 명의 시민들이 기부하며 기적처럼 자금이 모였습니다. 자유의 땅을 지키는 여인. 1886년 10월 28일 자유의 여신상은 마침내 완성되어 세워지고 미국 대통령 그로버 클리블랜드가 공식적으로 선포합니다. 오늘 세계는 새로운 자유의 상징을 갖게 되었다. 그 후 여신상은 미국에 몰려오는 이민자들의 첫 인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자유의 여신상은 녹색일까? 처음 만들어졌을 때 자유의 여신상은 은은한 금빛의 구리색이었습니다. 하지만 100여 년의 바람과 비 그리고 바다의 염분이 표면을 산화시켜 지금의 녹색 파티나를 만들었죠. 이 색은 오히려 상징적입니다. 오랜 시간 버텨온 자유의 증거. 마모가 아니라 시간의 훈장입니다. 여기서 잠깐. 사실 이 거대한 동상 안에는 사람이 직접 올라갈 수 있는 내부 구조와 전망대가 숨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허리 부분까지만 운행되고 그 이후엔 총 354개의 나선 계단을 올라가야 합니다. 왕관 전망대에 도착하면 작고 동그란 창문들이 둥글게 나열되어 있어요. 바로 이 작은 왕관 속에서 사람들은 자유의 여신상이 보고 있는 풍경을 그대로 바라볼 수 있는 거죠. 오늘의 자유의 여신상. 여전히 살아있는 상징. 19에서 20세기 미국에 도착한 이민자들은 배 안에서 처음으로 이 여신을 보았습니다. 희망, 새로운 시작, 그리고 살아남았다는 안도감. 자유의 여신상은 국가 상징을 넘어서 새로운 삶의 문을 지키던 존재였습니다. 현재 자유의 여신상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매년 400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방문합니다. 그녀는 오늘도 횃불을 높이 들고 자유와 희망을 찾는 사람들에게 조용히 속삭입니다. 여기서 다시 시작하라. 자유는 단지 국가의 것이 아니라 인간 모두의 것이다. 처음에는 프랑스가 미국에 선물한 우정과 민주주의의 상징이었지만 오늘날의 자유의 여신상은 인권, 난민, 평등, 다양성을 상징하는 존재로 의미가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시대와 함께 계속 새로운 의미를 얻고 있습니다. 바다 위에 선 이 여신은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자유를 향해 가고 있나요?